예전에 왔을 때는 솔직히 시원한 시기 때밖에 안 왔었는데, 음, 괜히 대프리카라고 유명한 게 제 친구가 여기, 여기 대학교를 다녔는데 진짜로 그 시, 계란이 익는다고 하더라고요. 그 시멘트에다 올리브유 하면 그래가지고 시멘트래, 아스팔트에. 시멘트는 큰일 나요. 어, 네, 진짜 덥네요. 네. 아무튼 그 더운 날씨에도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지방 팬싸가 뭔가 처음인데 뭔가 또 다른 재미가 있는 것 같네요. 뭔가, 어, 네. 노력! 노력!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네? 캐나다에도 가달라고? 캐나다는 저 좋죠. 캐나다 오랜만에 가서 아저씨 봐야지. 저 옆집에 살았던 아저씨랑 되게 친했거든요. 이름이 잭이었어요, 잭. <laughs> 네, 아무튼. 음, 그리고 뭐, 뭔가 좀 이렇게 또 사진만 하면 아쉬우니까 제가 오늘 짱아 사진을 어제 찍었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찍었는데 카페에 올라가시나? 몰라요? 아, 올라가신다네요. 네. 예, 커넥트. 예. 네. 네. 아니면, 아니면 움짤로라도 이렇게 어떻게 바꿔가지고 제가 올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너무 감사드리고, 음, 뭔가 음식 못 먹고 가는 게 좀 아쉽네요. 저 대구 동성로 되게 좋아했었는데 원래 친구들이랑 막, 네? 곱창 좋죠, 곱창이랑 막창이랑 둘 다지 뭐. 막걸리도 좋아했고. 무슨 막걸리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되게 맛있었는데. 네? 팔도? 팔동? 팔공? 공팔공 막걸리? 팔공팔? 그 베이스 이름이잖아. 이거잖아. <laughs> 네. 팔공삼? 아, 네. 그거 어떻게 그게 팔공팔이 되지? 네. 귀가 이상한가 봐요. 아, 요즘 진짜 귀가 엄청 이상해졌어요. 되게 재밌어요, 근데. 솔직히 내가 못 알아들어서 내가 혼자 웃어. 네, 아무튼 오늘 너무 재밌었고요. 그럼 다음번에 또 이렇게 또 찾아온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아까 팬사 하시는데 강원도를 왜 안 오냐고 하시더라고요. 밑으로만 생각을 해봤었는데 한번 위에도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경기도, 경기도.